잔잔한 연못에 돌 하나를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물결이 일어납니다. 그 물결은 점점 퍼져나가 연못 전체를 흔듭니다. 우리가 입 밖으로 내는 말도 그렇습니다. 한마디 말이 공간에 퍼져나가고 누군가의 귀에 닿고 그 사람의 마음에 물결을 일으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업이라고 하셨습니다. 말은 사라지는 것 같지만 사라지지 않습니다. 말은 형체가 없는 것 같지만 무겁고도 단단한 씨앗이 됩니다. 오늘은 말과 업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팔정도를 설하시면서 정어를 강조하셨습니다. 정어란 바른 말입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고 남을 이간질하는 말을 하지 않고 거친 말을 하지 않고 쓸데없는 잡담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우리 삶은 크게 달라집니다. 그런데 왜 부처님께서는 말을 이토록 중요하게 다루셨을까요? 말은 몸과 생각과 더불어 삼업 가운데 하나입니다. 몸으로 짓는 업이 있고 생각으로 짓는 업이 있고 말로 짓는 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은 특별합니다. 생각은 내 안에 머물지만 말은 밖으로 나갑니다. 말은 행동보다 빠르고 생각보다 가볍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쉽게 합니다. 그러나 법구경에서 말씀하시듯 화살을 한번 쏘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듯이 말도 한번 내뱉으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말은 업의 씨앗입니다. 내가 오늘 한 말은 공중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마음속에 심어집니다. 그 씨앗은 언젠가 싹을 틔웁니다. 좋은 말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말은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이 업의 법칙입니다. 화엄경에서는 일체유심조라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마음은 말을 통해 드러나고 말을 통해 업을 짓습니다. 특히 말은 관계를 만들고 관계를 끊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고 차가운 말 한마디는 그 다리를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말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자비란 함께 기뻐하고 함께 아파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말이 되면 그것이 곧 보살의 언어입니다. 어느 육십 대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 어머니는 평생 착하게 살았습니다. 남편을 내조하고 자식을 키우며 누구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이 다 장성해서 집을 떠난 뒤 어머니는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외롭고 쓸쓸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아들이 며느리를 데리고 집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자식이 반가웠습니다. 어머니는 밥상을 차렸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반찬 투정을 했습니다. 이건 짜고 저건 싱겁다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래도 참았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또 말했습니다. 요즘은 이런 반찬 안 먹는다고, 건강에 안 좋다고, 어머니도 공부 좀 하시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어머니는 참았던 말이 터져나왔습니다. 너희들이 뭘 안다고 그러냐고, 내가 평생 이렇게 해서 너희 남편을 키웠는데 지금 와서 뭐라고 하느냐고, 불만 있으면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며느리는 얼굴이 굳었고 아들은 어머니를 원망하는 눈빛으로 쳐다봤습니다. 그 뒤로 아들은 집에 잘 오지 않았습니다. 명절에도 얼굴 보기가 어색했습니다. 어머니는 후회했습니다. 그때 그 말만 하지 않았어도, 그냥 웃고 넘겼어도 지금처럼 서먹하지는 않았을 텐데. 어머니는 그 말 한마디가 자꾸 떠올랐습니다. 밤에 잠이 안 올 때면 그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자신이 한 말인데 자신이 가장 괴로웠습니다. 부처님 말씀대로 말은 업입니다. 어머니가 그날 한 말은 화살처럼 며느리와 아들에게 박혔고 그 화살은 고스란히 어머니 자신에게 돌아왔습니다. 말은 상대를 향해 가는 것 같지만 결국 나를 향해 옵니다. 말은 공중에 흩어지는 것 같지만 모두 기억 속에 새겨집니다. 이것이 말의 업보입니다. 어머니는 어느 날 절에 갔습니다. 스님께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마음의 그림자라고. 그날 그 말은 어머니의 외로움과 서운함이 만든 그림자였다고. 그 그림자를 며느리에게 던진 것이라고. 스님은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말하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을 보라고. 지금 내가 화가 나 있는가, 외로운가, 두려운가. 그 감정을 알아차리면 그 감정이 말이 되어 나가지 않는다고. 어머니는 그날부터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뭔가 말하고 싶을 때 한 번 멈추는 연습, 숨을 세 번 쉬는 연습, 그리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연습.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화가 나서 하려던 말이 사라졌습니다. 서운해서 던지려던 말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어머니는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날 한 말이 미안하다고, 며느리를 생각하는 마음이 부족했다고 했습니다. 며느리는 울었습니다. 그동안 서운했다고, 그래도 어머니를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말은 관계를 끊기도 하지만 관계를 잇기도 합니다. 사과하는 말 한마디, 고마워하는 말 한마디, 이해하는 말 한마디가 끊어진 인연을 다시 이어줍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말을 아껴 쓰되 필요한 말은 정성껏 하라고 하셨습니다. 좋은 말은 천냥 빚도 갚는다는 속담이 괜히 생긴 것이 아닙니다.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오십 대 직장인 남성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회사에서 팀장으로 일했습니다. 일을 잘했고 성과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부하 직원들이 자꾸 그만뒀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참을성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계속 사람이 떠나자 인사팀에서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인사팀 직원이 물었습니다. 혹시 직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냐고. 팀장은 당황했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말한다고 했습니다. 인사팀 직원은 사표를 낸 직원들의 의견을 전했습니다. 팀장님이 자주 핀잔을 주신다고, 이 정도도 못하냐고, 이렇게 간단한 것도 모르냐고 하신다고, 회의 시간에 다른 직원들 앞에서 지적하셔서 창피하다고. 팀장은 억울했습니다. 자신은 사실을 말한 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일을 잘 가르치려고 한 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퇴근 후 혼자 곰곰이 생각해보니 자신의 말투가 떠올랐습니다. 이것도 모르세요? 이렇게 해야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빨리빨리 좀 해요. 이런 말들이었습니다. 팀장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조언을 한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는 비난으로 들었던 것입니다. 자신은 가르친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는 무시당한다고 느꼈던 것입니다. 말의 내용은 같아도 말투와 어조가 달랐던 것입니다. 유식론에서는 말을 할 때 마음의 상태가 함께 전달된다고 합니다. 내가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말하면 그 존중이 전달됩니다. 내가 상대를 무시하는 마음으로 말하면 그 무시도 전달됩니다. 팀장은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먼저 말하기 전에 상대의 입장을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 사람도 최선을 다하고 있을 것이다. 이 사람도 잘하고 싶어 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자 말이 달라졌습니다. 이것도 모르세요. 대신 제가 설명이 부족했네요. 빨리빨리 좀 해요. 대신 마감이 촉박해서 조금 서두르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야죠. 대신 이런 방법도 있는데 어떨까요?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이런 말이 입에 붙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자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직원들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회의 시간에 의견을 더 많이 내기 시작했습니다. 퇴근 시간에 팀장에게 질문도 하고 농담도 주고받았습니다. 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성과도 좋아졌습니다.
팀장은 깨달았습니다. 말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고. 말은 관계를 만드는 도구라고. 말은 내 마음을 담는 그릇이라고. 화엄경에서 말씀하시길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내가 하는 말은 상대에게 가고 상대가 받은 감정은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이것이 연기법입니다. 말도 연기법 안에 있습니다. 말의 무서운 점은 말이 업이 되어 쌓인다는 것입니다. 한 번 한 말은 지나가지만 반복되는 말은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된 말은 성격이 됩니다. 성격이 된 말은 운명이 됩니다. 늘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삶을 살게 되고, 늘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긍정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업의 법칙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말을 관찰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사념처를 가르치셨습니다. 몸을 관찰하고 느낌을 관찰하고 마음을 관찰하고 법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을 하기 전에, 말을 하는 중에, 말을 한 후에 계속 관찰해야 합니다. 말을 하기 전에는 이 말이 필요한가를 묻습니다. 이 말이 상대에게 도움이 되는가를 묻습니다. 이 말이 진실한가를 묻습니다. 이 세 가지 질문 중 하나라도 아니라면 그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침묵도 지혜라고 하셨습니다. 말을 아끼는 것도 수행입니다. 말을 하는 중에는 내 목소리의 높낮이를 관찰합니다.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면 감정이 올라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때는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말의 속도도 관찰합니다. 너무 빠르게 말하고 있다면 마음이 조급해진 것입니다. 천천히 말하면 마음도 천천히 따라갑니다. 말을 한 후에는 상대의 표정을 봅니다. 상대가 편안해 보이는가, 불편해 보이는가. 만약 상대가 불편해 보인다면 내 말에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는 바로 사과하고 바로잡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하려면 용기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 하는 것이 쉽습니다. 또한 감정이 격해질 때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화가 날 때, 슬플 때, 억울할 때 우리는 말을 조절하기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차라리 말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감정이 가라앉은 후에 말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법구경에서는 말씀하십니다. 화날 때 한 말은 백 번 후회한다고. 감정은 파도와 같습니다. 파도는 높이 올라갔다가 반드시 내려옵니다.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화가 나도 한 시간 후면 가라앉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수행입니다. 참는 것이 아니라 관찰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화가 어떻게 올라오는지, 어떻게 사라지는지 가만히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화를 바라보는 또 다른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화를 내는 나와 화를 바라보는 나. 이 둘이 다릅니다. 화를 바라보는 나는 고요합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관조입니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이제 실천 루틴을 함께 해봅시다. 이 시간은 여러분이 말의 업을 닦는 시간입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으십시오. 눈을 감아도 좋고 반쯤 뜨셔도 좋습니다. 먼저 조용히 호흡을 관찰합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숨이 코끝을 스치는 느낌, 가슴이 부풀었다 가라앉는 느낌, 배가 나왔다 들어가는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그냥 두십시오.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삼 분 동안 호흡만 관찰합니다. 호흡이 고르게 정리되었다면 이제 관세음보살을 염송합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천천히 또렷하게 마음을 담아서 백팔 번 염송합니다. 염주가 있다면 염주를 돌리고 없다면 손가락으로 숫자를 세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성입니다. 한 번 한 번 관세음보살님의 자비가 내 안에 들어온다고 생각하며 염송합니다. 염송이 끝났다면 이제 마음을 관찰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세 가지 질문에 답해 보십시오. 답을 찾으려 애쓰지 마십시오. 그냥 질문을 마음에 던지고 떠오르는 것을 가만히 바라보십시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오늘 어떤 말로 업을 지었는가? 오늘 하루를 떠올려 봅니다. 아침에 가족에게 한 말, 직장에서 동료에게 한 말, 전화 통화에서 한 말, 혼잣말까지. 그 중에서 후회되는 말이 있습니까? 상대에게 상처를 주었을지도 모르는 말이 있습니까? 그 말을 떠올리고 그냥 바라봅니다. 자책하지 않습니다. 다만 알아차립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 말은 어떤 감정에서 나왔는가? 그때 내 마음 상태를 돌아봅니다. 화가 나 있었습니까? 불안했습니까? 외로웠습니까? 피곤했습니까? 감정을 정확히 이름 붙여봅니다. 감정에 이름을 붙이면 감정이 힘을 잃습니다. 아, 나는 화가 나 있었구나. 아, 나는 불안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면 감정과 나 사이에 공간이 생깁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내일 어떤 말로 업을 씻어낼 것인가? 이제는 미래를 봅니다. 내일 만날 사람, 통화할 사람을 떠올립니다. 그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습니까? 사과하고 싶은 말, 감사하고 싶은 말, 격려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그 말을 마음속으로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내일 그 말이 더 쉽게 나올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 우리는 말의 업을 관찰합니다. 과거에 지은 업을 알아차리고 현재의 마음을 이해하고 미래에 지을 업을 준비합니다.
이것이 수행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오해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말을 조심하라는 것이 말을 아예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침묵만이 정답이 아닙니다. 때로는 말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진실을 말해야 할 때, 불의에 맞서야 할 때, 누군가를 위로해야 할 때 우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도 사십오 년 동안 설법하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중생을 제도하셨습니다. 그러니 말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말에 담긴 마음입니다. 탐욕의 마음으로 하는 말, 성냄의 마음으로 하는 말, 어리석음의 마음으로 하는 말이 업을 짓는 것입니다. 반대로 자비의 마음으로 하는 말, 지혜의 마음으로 하는 말은 업을 씻습니다. 같은 내용을 말해도 어떤 마음으로 말하느냐에 따라 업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먼저 닦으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이 맑아지면 말도 맑아집니다. 또 다른 오해가 있습니다. 정어를 지키려고 너무 애쓰다 보면 말이 어색해지고 관계가 부자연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이것도 집착입니다. 완벽한 말을 하려는 집착, 실수하지 않으려는 집착. 이 집착이 오히려 말을 어렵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정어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마음이 자비로우면 말도 자연스럽게 자비롭습니다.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진심으로 상대를 존중하고 진심으로 상대의 행복을 바라면 그 마음이 말에 담깁니다. 그리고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두 수행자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수를 알아차리고 바로잡는 것입니다. 잘못된 말을 했다면 사과하면 됩니다. 상처를 주었다면 치유하면 됩니다. 이것이 업을 씻는 것입니다. 화엄경에서는 말합니다. 한 티끌 속에 온 우주가 들어있다고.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 속에 내 모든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내 과거, 내 상처, 내 바람, 내 두려움이 모두 말 속에 담깁니다. 그러니 말을 관찰하면 나를 알 수 있습니다. 말은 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좋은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좋은 말을 많이 듣는 것입니다. 좋은 법문을 듣고 좋은 책을 읽고 좋은 사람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은 스펀지와 같습니다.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그것이 나옵니다. 좋은 것을 담으면 좋은 것이 나오고 나쁜 것을 담으면 나쁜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좋은 벗을 가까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선지식을 가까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좋은 벗은 좋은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듣다 보면 나도 좋은 말을 하게 됩니다. 환경이 중요합니다. 어떤 말을 듣고 자라느냐가 어떤 말을 하는 사람이 되느냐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매일 감사하는 말을 연습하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 무사히 눈을 떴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밥을 먹으며 이 음식을 만든 모든 인연에 감사합니다. 잠자리에 들며 오늘 하루를 무사히 마친 것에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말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또한 용서하는 말을 연습하면 좋습니다. 나를 힘들게 한 사람에게 마음속으로 용서한다고 말해봅니다. 처음에는 진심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계속 말하다 보면 어느새 진심이 됩니다. 말이 마음을 바꾸기도 합니다. 이것도 업의 신비입니다. 마지막으로 침묵을 연습하면 좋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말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그 시간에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만 합니다. 새소리, 바람소리, 빗소리를 듣습니다. 침묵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듣습니다. 침묵이 편해지면 말도 편해집니다. 말은 우리가 평생 하는 일입니다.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말을 합니다. 그러니 말을 잘하는 것은 인생을 잘 사는 것과 같습니다. 말이 바뀌면 관계가 바뀌고 관계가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 말로 천냥 빚을 갚기도 하고 한마디 말로 사람을 살리기도 한다고. 말에는 그만큼 큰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좋은 쪽으로 쓰는 것이 우리의 수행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봅시다. 말하기 전에 한번 숨을 쉽니다. 이 말이 필요한가? 이 말이 도움이 되는가? 이 말이 진실한가를 묻습니다. 그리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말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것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성격이 되고 성격이 운명이 됩니다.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부처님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은 씨앗입니다. 좋은 씨앗을 심으면 좋은 열매가 맺힙니다. 오늘 하루 좋은 씨앗을 심어봅시다. 이 법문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남겼다면 댓글에 나무아미타불 또는 관세음보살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글자 한 글자가 이 법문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는 인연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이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공덕이 됩니다. 날마다 좋은 말을 하며 사십시오. 날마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곧 불법이 되고 여러분의 말이 곧 설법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